안녕하세요, 달링입니다. 오늘 영상은 순진한 남자들이 만나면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남자분들이 되게 사랑을 하면 굉장히 헌신적인 모습으로 많은 것을 주는 사랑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남녀가 연애를 하면은 여자는 뭔가 상당히 많은 서비스를 받고 배려를 받고 그래야 된다는 편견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불행한 편견이죠. 물론 이런 편견을 깨면서 연애를 하는 여자분들도 있죠. 멋진 여성들. 나는 남자랑 동등한 관계에서 내가 줄 수 있는 사랑 충분히 주고 나도 응원받고 서로 성장하는 관계, 나는 그렇게 사랑할 건데, 이런 여성들도 있죠. 하지만 그런 인식을 갖지 못하고 남자는 여자에게 뭔가 끊임없이 해줘야 되는 존재다, 이런 편견에 갇혀있는 여성들, 그런 여성들이 본인의 이기심을 딱 결합시킨 경우 이런 여성들은 만나면 안 되는 여성의 카테고리에 해당된다고 하겠어요. 이런 여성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첫 번째, 늘 조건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보다 나아지면 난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여성이죠. 항상 너는 뭔가 부족하다라는 말을 하죠. 넌 더 노력해야 돼. 뭐가 됐든 지금보다 더 나아져야지 넌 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 라는 것이죠. 이런 메시지에 갇혀버리면 남자는 정말 끊임없이 엄청난 노력을 해요. 이 여자에게 내 사랑을 증명하려고 계속 노력을 할 테고, 그게 어느 순간 너무너무 당연한 게 되어버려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사랑이라는 거는 완벽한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를 그냥 내 자체를 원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사랑이잖아요. 네가 집을 장만하면, 네가 승진을 하면, 네가 잘생겨지면, 이런 식으로 지금의 당신이 아닌 어떤 다른 사람이 되어야지 사랑하겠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은 정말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그게 무엇이든 간에 지금의 나는 아닌 거잖아요. 다르게 말하면 나의 조건을 보고 다가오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조건이 사라지면 미련 없이 나를 버릴 그런 사람인 거죠. 내가 지금 돈을 되게 잘 벌고 있어요. 그게 좋아서 나를 만나는 여성이다. 그렇다면 어느 순간 나에게 돈이 없어지면 이 여자가 단 1년이라도 내 곁에 남아있을 것인가? 아마 거기에 대한 답을 얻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무엇도 주지 않는 여자입니다. 자기는 어떤 것도 주려 하지 않는 여자예요. 거래에 의해서만 뭘 줄 겁니다. 내가 이거 해주면 넌 뭐 해줄 건데? 이런 식인 거죠. 당신이 힘들어할 때 위로해주지도 않고 당신이 아플 때 곁에 있어주지도 않는 여자. 너는 아프지도 마. 너는 힘들어하지도 마. 너는 감정을 느끼지도 마. 이런 여자들은 남자가 감정적으로 힘들어할 때도 전혀 위로해주지 않죠. 감정은 여자만 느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남자는 남자답게 힘들다고 말하지 말고 울지도 말고 약해지지 마라. 내가 아플 땐 달려와야 하지만 네가 아플 땐 넌 강하니까 네가 견딜 수 있을 거야. 이거는 참 남자들이 사회적으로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받는 시그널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남자들이 감정 표현도 잘 못하고 많이 억누르고, 제가 늘 가슴이 굉장히 아픈 부분인데 최소한 여친만은 내가 슬퍼할 때, 내가 힘들어할 때 울어라, 마음껏 울어라, 뭐가 힘드냐, 내가 위로해 줄게 라고 좀 안아줄 수 있어야 되지 않나요? 최소한 여친만은. 여자에게는 기본적으로 모성애가 있어요. 좀 연민심이나 친절함, 좀 돌봐주고 싶은 마음, 좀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남자보다는 여자가 조금 더 있단 말이에요. 그런 모성애를 당신에게는 1도 보여주지 않는 그런 여자를 사랑하고 싶진 않으실 거예요. 그죠? 이런 여자들은 남자도 여자처럼 오만 감정을 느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어떤 여자와는 다른 어떤 다른 동물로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굉장히 미성숙한 것이죠. 남자라는 동물은 여자를 위해서 뭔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끊임없이 내가 요구해도 되는 그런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뭘 해줄까라는 생각은 좀처럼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자를 위해서 돈도 안 쓰고 잠자리를 가지고 뭔가 갑질을 하고, 그리고 뭐 감정적인 위로를 하려고 에너지 같은 것도 전혀 쓰지 않는 그런 여자죠. 남자의 감정을 좀 위로를 해주면 이 남자가 좀 군기가 빠질까? 그래서 나한테 좀 덜 헌신하게 될까? 그런 계산이라도 하는 걸까요? 감정적인 에너지를 쓰는 것마저도 인색하게 구는 그런 게 뭔가 여자로서의 자존심을 지키는 거다, 뭐 이런 대단한 착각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나의 해방일지에서 구씨가 이런 말을 하죠. 여자들은 이상해. 뭐 맡겨놨나 봐. 맨날 뭘 그렇게 내놓으래. 여자들은 참 지겨워. 이런 말을 하잖아요. 참 여자로서 부끄러웠는데 요즘 남자 달링들이 굉장히 저한테 많이 하는 하소연이기도 해요. 이런 유형의 여자들에게 좀 시달려 본 그런 남자 달링들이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남자 달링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지겨운 여자 달링들에게서 도망치세요. 처음부터 금방 사랑에 빠지지 마시고요. 이 여자가 좀 상냥함이 있는 사람인지, 남자를 이리저리 좀 부려먹고 내가 막 대해도 되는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려고 하는 사람인지, 최소한의 존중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썸 탈 때 좀 감정을 누르시면서 좀 지켜보세요. 그러시면서 아, 이 사람 만나면 내가 참 행복하겠다, 내가 재밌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사람을 만나시면 좋겠어요. 좋은 남자 많듯이 좋은 여자도 정말 많습니다. 저한테 전화 주시는 좋은 여자 달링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디서 이상한 여자들만 만나시는지. 오늘 영상이 좀 여자 달링들한테 약간 불편한 마음을 드렸을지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인정해야 될 부분은 한국 남자들이 좀 헌신적이지 않습니까? 한국 남자들이 확실히 많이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를 여러모로 책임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다 바치려고 하고, 그게 쉬워서 그러는 건 아니죠. 당연한 것도 아니고 매우 힘들고 매우 버거운데 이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정말 이만큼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순수한 마음, 그런 열정적인 마음이 어느 누구보다도 많은 것 같아요. 한국 남자들에게. 그리고 좀 한국 남자들의 삶을 보면은 좀 가엽잖아요. 이렇게 되기까지 여자에게 좀 양보해라, 여자를 많이 배려해야 된다, 여자를 절대 때리면 안 된다, 이런 교육들을 많이 받고 자라는데, 그런데 여자들은 남자를 배려하라는 교육을 받고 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남자도 여자처럼 아프다, 남자를 때리면 안 된다, 뭐 남자의 낭심은 급소니까 절대 걷어차거나 아프게 해서는 안 된다, 남자도 여자친구처럼 똑같이 존중하면서 대해야지 막 욕하거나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교육을 여자아이들한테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남자들은 여자들 대신 군대를 가서 18개월 동안 아주 중요한 시기에 아주 소중한 시간을 쓰고 오잖아요. 여러 가지 사고도 감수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 여자들이 빚을 지고 있다, 이런 마음을 괜찮은 여자들은 다 가지고 있고 키우고 있거든요. 남자 여자가 다르지 않다. 동등하고 소중한 존재다. 여자도 똑같이 남자를 배려해야 된다. 이런 기본의 기본이 없는 여자를 사랑하고 계시다면 더 아파지기 전에 정말 멀어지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많은 이성을 만나보는 거는 좋지만 적어도 내가 사랑하고 내 진심을 주는, 내 순정을 주는 그런 여자는 좋은 여자, 좋은 사람이었으면 해요.
여기 앉으십시오.
왜냐하면 연애의 경험은 그 다음 연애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거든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하려다가 이렇게 뾰족한 창에 이렇게 확 찔린 것 같이 되면 그 다음 사랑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사랑은 포근하고 행복한 겁니다. 계속 아프고 계속 힘들고 계속 슬프기만 하다면 멈춰야 합니다. 달링에게는 최고의 행복, 최고의 사랑을 누릴 권리가 있다는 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달링.